나이가 들어가면서 돈을 아껴야 한다는 말을 많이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곳에는 아끼면 안 된다는 이야기도 들어보셨나요? 노후에 돈이 없으면 큰일 난다고 생각해 돈만 쫓다 보면 어느샌가 몸 구석이 망가지고 있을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의 앞선 세대를 보아도 알 수 있습니다. 노후의 노후 자금도 넉넉히 준비되면 좋겠지만 비단 금전적인 것만이 중요한 것은 아닙니다. 무엇보다 건강을 잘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돈이 충분히 있어도 몸이 불편해 누워만 있으면 다 무슨 소용일까요? 자식들 보는 것도 힘겹겠지만 무엇보다 자기 자신이 제일 고통스럽고 눈물로 매일을 지새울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노후에 여기에 돈을 쓰지 않으면 후회한다는 주제로 여러분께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행복한 노후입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노후에 돈을 아끼지 말아야 할 것 첫 번째는 바로 좋은 음식입니다. 몸에 좋은 음식을 챙겨 먹어야 한다는 의미가 비싸고 고급진 음식으로 상다리 부러지게 차려놓고 먹으라는 것은 아닙니다. 나이가 들면 신체의 여러 장기들도 노화되어 아무리 좋은 음식을 많이 먹더라도 위에서 소화되지 않습니다. 좋은 음식을 많이 먹으라는 것이 아닙니다. 나이가 들면 소식하는 것이 건강을 위해서 더 좋다는 말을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여러 전문가들의 장수의 비결을 연구한 결과 나이가 들수록 소식을 해야 건강하게 오래 사는 것으로 밝혀졌다고 합니다. 그러니 몸에 좋은 음식을 조금씩 조절하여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나이가 들면 남성과 여성 모두 복부 비만이 되는 경우가 많은데 그 이유가 운동 부족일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가장 큰 영향은 바로 식생활에서 오는 것입니다. 무엇을 먹는지 얼마나 먹는지에 따라 달라지는 것입니다. 소식하는 습관은 몸속에 과다한 지방이 쌓이는 것을 막아주고 비만과 관련된 다양한 노인 성질환들의 위험까지 낮추어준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나이 들면 자연스럽게 우리의 소화기관의 기능도 약해지기 때문에 많은 양의 음식물이 위에 들어가면 소화불량, 복부팽만, 속쓰림 등의 다양한 소화기계통의 증상들이 발생하게 됩니다. 소식을 해야 건강하게 오래 살 수 있다는 말이 그래서 나온 말인데요. 소식을 하시되 나이가 들수록 근육량이 자연스럽게 줄어들게 되므로 단백질이 많이 함유된 신선한 육고기를 충분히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포함하여 야채나 과일도 유기농으로 찾아서 함께 드셔야 합니다.
다양한 영양소가 충분히 들어간 식사를 하면서 식사량은 줄이셔야 합니다. 노후에 음식이 아닌 아낄 수 있는 다른 것들이 무엇이 있는지 생각해 보시고 목록을 작성해 보시는 것도 도움이 될 것입니다. 한정된 노후 자금으로 무조건 비싼 것만 먹으라는 것이 아니고 아낄 수 있는 부분은 확실히 줄이면서 나의 건강을 위해서 무엇을 먹어야 좋은지 공부해 보시고 신선하고 좋은 재료를 선택하셔서 다양하게 골고루 섭취해 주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나이 들어 돈을 아끼면 안 되는 것 두 번째는 운동입니다. 우리 몸은 점점 노화되어 근육이 빠르게 빠져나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나이 들면 원래 그렇지 뭐 별 수 있나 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젊을 때는 별다른 운동 없이도 잘 먹고 잘 자는 것만으로도 전날에 피로가 풀렸다면 이제는 하루만 무리해도 며칠씩 컨디션이 돌아오지 않아 고생하거나 또는 몸살에 걸려 앓게 되는 경우까지 생깁니다. 나이든 환자분들에게 운동 중에 걷기 운동을 추천드렸더니 무조건 많이 걸으면 좋은 줄 알고 하루에 3-4시간씩 걸으셨다가 무릎 관절이 다 상해버렸다는 경우도 있습니다. 우리의 몸은 노화가 진행됨에 따라 무릎 관절이 쉽게 약해지는데 이때 자신의 관절 상태나 몸의 상태를 잘 모르고 무작정 걷게 되면 되려 노인분들의 건강을 악화시킬 수도 있다고 합니다. 노화가 진행되면서 몸도 마음도 쇠하고 무엇보다 근육량이 급격하게 감소하여 골절의 위험이 매우 높아집니다. 그러므로 제대로 된 운동 방법을 알고 실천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유튜브나 혼자 영상 시청하시면서 따라하실 수 있지만 운동이라는 것은 잘못된 자세로 하게 되면 오히려 신체에 독이 됩니다. 그러니 제대로 알려주는 헬스장이나 필라테스장에서 한 달에서 두 달 정도 제대로 배워보시기 바랍니다. 제대로 된 운동을 하기 위해 운동의 원리와 자세를 익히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것이 운동하다가 다쳐 병원비로 나가는 비용보다 훨씬 투자 가치가 있습니다. 운동을 시작하고 나면 아침이 상쾌해지고 늘 구부정하던 어깨도 반듯해지며 머리도 맑아지고 몸도 가벼워짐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이것에 투자하는 비용은 절대 아까운 부분이 아닙니다. 나이 들어 돈을 아끼면 안 되는 것 세 번째는 여행입니다. 노후에 먹고 사는 것도 걱정인데 무슨 팔자 좋게 여행까지 다니냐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으실 겁니다.
비행기 타고 해외여행 열심히 다니라고 말씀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충분한 여유자금이 있으시다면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여행도 가끔 하셔도 좋겠지만 꼭 돈이 많이 들지 않더라도 여행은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는 착각 중에 한 가지가 바로 여행하려면 많은 돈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충분히 감내할 만한 수준에서 선택할 수 있는 곳은 정말 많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나이 들면 여행을 좀 하시라고 권해드리는 이유는 관처럼 무서운 것이 없기 때문인데요. 나이 들어 은퇴까지 하고 나면 우리에게 남는 것은 길어진 노후의 시간입니다. 시간이란 녀석은 너무나도 고맙고 소중하고 귀한 선물 같은 것인데 그 길어진 노후의 시간을 예전처럼 살던 대로 살려는 습관들 때문에 충분한 시간이 있음에도 아무것도 누리지 못하고 집과 그 주변에서 하던 것만 한다면 시간을 그냥 버리는 것과 같기 때문입니다. 나이 들어 우리가 가장 걱정하는 것 중에 하나가 치매에 걸리면 어떡하지 라는 고민입니다. 쉽게 공허하고 서글퍼지고 우울해지며 심하면 치매라는 질병까지 걸릴 수 있기 때문에 우리의 뇌에게 새로운 자극들을 주는 일을 게을리하시면 안 됩니다. 집과 가까운 복지관이나 센터에서 배움의 기회를 갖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너무 자주 나가지는 못하더라도 가끔은 한 번도 가보지 못했던 새로운 장소로 떠나 새로운 체험과 경험의 기회를 갖는 것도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젊은 시절에는 떠나고 싶어도 돈도 문제지만 여러 가지 상황이나 직장 때문에 여행을 망설이거나 떠나지 못했다면 이제 우리가 떠나지 못할 이유는 망설이는 마음 하나뿐입니다. 그 마음만 탁 걷어낼 수 있다면 언제든 떠날 준비는 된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이 길 수도 짧을 수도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 남은 시간이 얼마일지 누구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것들을 하고 내가 만족하고 즐겁고 행복할 수 있는 것들을 충분히 하면서 살아가셔도 충분합니다. 그러나 자신의 형편에 맞게 여행을 즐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생각해보면 집 근처임에도 가보지 못했던 곳이 참 많이 있을 것입니다. 귀찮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여유가 조금 부족하다면 근교에서 찾아보셔도 충분히 여행할 수 있는 장소들도 많을 것입니다. 멀리 가는 것만이 여행이 아니라는 것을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가까운 곳이든 먼 곳이든 어디라도 여행하시고 충분히 만끽하시고 사진도 많이 남기시고 추억도 많이 쌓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행이라는 것은 젊은 사람들만 누릴 수 있는 특권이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 노년층들의 주어진 시간과 여유야말로 최적의 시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영상을 시청하신 김에 한 달 내로 다녀와 보세요. 인생의 활력이 불어넣어지실 겁니다. 오늘은 노후에 쓰면 안 되는 것이 아니라 반대로 꼭 투자하셔야 하는 부분에 대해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투자라고 하더라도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가볍고 단순한 것이지요. 하지만 우리가 귀찮다고 되려 걱정하고 있던 부분입니다. 영상 시청하시고 생각을 전환하셔서 노후에 더 알차고 보람찬 여생 즐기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모두 감사합니다.